오늘부터 역대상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역대기서와 열왕기서는, 열왕기서는 다루는 범위나 내용면에서 많은 부분이 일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록 관점으로 볼 때 두 책은 완전히 다른 목적으로 기록되었습니다. 먼저 두 책의 차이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우선 열왕기서는 선지자적인 관점에서 기록됐습니다. 그래서 비판적 시각에서 이스라엘의 왕정사를 기록했습니다. 이때는 포로기 시대 이후였습니다. 즉 포로기 시대에 열왕기서는 기록됐습니다. 포로기 시대에 몇 가지 야기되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신학적인 질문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실패하신 것인가? 어떻게 하나님의 선민이 나라를 잃고 이방 땅에서 포로 생활을 할 수가 있겠는가? 바벨론의 신 마르둑이 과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보다 강한가? 이러한 신학적인 문제에 대한 답변으로 열왕기서는 기록되었습니다. 그러나 결론은 너희가 선택한 인간의 왕정은 실패하였다 였습니다. 그러므로 회개하고 여호와께로 돌이킬 것을 촉구했습니다. 그것이 열왕기서의 기록 목적입니다. 역대기서는 이와는 약간 다릅니다. 역대기서는 제사장적, 제사장적 관점에서 기록됐습니다. 예언자들과 제사장은 다르죠. 예언자는 하나님의 편에 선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편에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사람이 예언자들입니다. 즉 선지자들은 그러한 사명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제사장, 제사장들은 백성들의 편입니다. 백성들의 입장에서 하나님께 중보하는, 백성들을 중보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백성들의 죄를 고하고 그리고 하늘의 위로와 회복을 꿈꾸는 사람들, 이들이 제사장들입니다. 즉 열왕기서는 이스라엘 왕정들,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을 날카롭게 지적합니다. 그래서 너희가 망할 만했다. 너희가 망하는 것이 당연하다. 인간의 왕정은 실패했다. 그래서 이 징계를 달게 받아라 라는 관점이에요. 선지자적 관점입니다. 하지만 역대기서는 제사장적인 관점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왕정사를 심판이나 징계보다는 회복의 측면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미 치셨기 때문에 이미 우리는 연단을 받고 이미 우리는 징계를 받고 이미 우리는 심판을 받았기 때문에 때가 되면 회복하실 것이다. 너희는 내 백성을 위로하라. 이거예요. 역대기서는 제이 차 포로 귀환 이후 기록됐으나, 그러니까 상당히 늦은 시기예요. 즉 말라기 시대 비슷한 게 기록된 성경이 이 역대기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포로 와서 돌아온 지 육십 년 혹은 칠십 년 정도 경과된 때입니다. 이 시대는 한마디로 혼란과 고난의 시대였어요. 하나님의 성전 재건되었죠. 하지만 선민의 영광은 아직 회복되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주변 나라들로부터 갖은 핍박을 당하고 있었어요. 몇 가지 신학적인 질문이 제기됐습니다. 포로로 잡혀가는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스라엘과의 언약 관계를 끝내신 것인가? 이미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끝난 건가? 이게 이 시대의 주제였습니다. 우리는 아직 하나님의 백성인가? 이스라엘과 다윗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들은 아직도 유효한가? 이 질문이요. 이 신학적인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역대기서는 기록됐습니다. 여호와 신앙과 선민 역사의 영속성은 계속될 것, 그러나 결론은 이거예요. 신앙, 여호와 신앙과 선민 역사의 영속성은 계속될 것이라는 회복의 관점으로 기록됐습니다. 그래서 역대기서에는 하나님을 대적했던 북이스라엘의 왕정 역사를 과감하게 생략하고 있어요. 즉 다윗 언약은 남유다로 계승되었기 때문에 남유다의 역사만을 조망하고 있어요. 북이스라엘의 역사는 기록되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그 언약은 현재도 유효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실 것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역대기서는 역대상과 역대하로 구분되는데, 먼저 오늘 우리가 읽기 시작한 역대상의 내용을 보면 제삼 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일 부는 일 장에서 구 장까지, 여기서는 아담에서 포로귀환 세대에 이르는 선민의 역사와 족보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고요. 제이 부는 십 장에서 이십 장, 다윗 언약의 당사자인 다윗의 통치와 정복 사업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고, 제삼 부는 이십일 장에서 마지막 이십구 장입니다. 다윗의 인구조사와 성전 건축 준비 및 다윗의 유훈과 솔로몬의 즉위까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역대상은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가운데서 일 장을 읽었는데요. 원래는 맥체인 성경 읽기표에 따라서 오늘 이 장까지 읽어야 하는데 시간 관계상 일 장만 읽었습니다. 이 장은 개인적으로 읽으시길 바랍니다. 우선 일 장은 크게 세 문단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십칠, 이십칠 절까지는요, 아담에서 아브라함까지의 택한 혈통 및 주요 족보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고요. 삼십, 이십팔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는 아브라함에서 이삭의 아들까지의 삼 대 계보에 대해서, 마지막 삼, 오십사 절까지는 에서와 세일의 자손들 및 에돔을 다스린 역대 왕들의 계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역대상은 아담부터 시작한 족보에 대해서, 족보로부터 시작하고 있어요. 오늘 이 가운데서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아담, 셋, 에노스, 게난, 말랄렐, 야렛, 에녹, 므두셀라, 라멕, 노아, 셈, 함과 야벳은 조상들이라. 조상들이라. 선조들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 족보에는 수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생략돼 있어요. 아담하고 셋 사이에 가인과 아벨 생략돼 있죠. 이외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생략돼 있어요. 역대기는 선민 이스라엘의 신앙의 정통성을 근거로 하나님의 언약에 따른 회복을 기대하며 기록한 책입니다. 따라서 역대기서는 그들의 선조인 아브라함부터 족보를 시작하는 것이 맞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선조는 아브라함이잖아요. 그런데 역대기서의 기자는 선민 이스라엘 족보를 아담부터 시작해요. 아담은 이스라엘뿐 아니라 모든 인류의 조상이에요. 공통의 조상이에요. 이스라엘의 조상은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보다 위로 올라가면 데라가, 데라가 아브라함만 낳았습니까? 아니잖아요. 여러 아들들을 낳았잖아요. 그러면은 그 족보는 또 퍼지는 거죠. 데라의 위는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왜 역대기서의 기자는 선민 이스라엘의 계보를 아브라함이 아니라 아담부터 시작할까요? 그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역대기서에서 기록하고 있는 족보는 단순하게 혈통을 기록한 게 아니에요. 혈통을 기록했다면 모든 족속의 이름이 다 기록돼야죠. 가인의 족보도 있어야죠.
그러나 과감하게 그 모든 족보 이름은 다 빼는 거예요. 이 이름들은 뭡니까? 구원사적인 계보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흐르는 계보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성취되는 계보예요. 이 계보를 통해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단순한 혈통의 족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구원사적인 계보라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아담에게까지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아담부터 노아까지 연조표를 한번 보면요, 쭉 나와요. 그러니까 아담이 셋을 백삼십 대 낳, 백삼십 세에 낳았고 쭉 이렇게 나온 것을 보면요, 마지막에 대홍수가 일어났을 때 맨 밑에 므두셀라가 있죠. 므두셀라 나이가 구백육십구 세, 홍수 때 죽어요, 므두셀라가. 그러니까 므두셀라는 사실상, 아, 저도 이것을 계산해 본 적이 있어요. 깜짝 놀랐어요. 므두셀라는 대홍수 때 죽더라고요, 보니까. 만약에 대홍수가 아니라면 므두셀라는 더 살 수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노아가 육백 세 때고요, 홍수 때. 이렇게 셈은 구십팔 세, 이렇게 쭉 나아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노아 이후로도 수많은 민족이 등장하죠. 하지만 하나님의 선택하심과 언약의 계승은 이들 가운데 셈을 통해서 그리고 다윗을 통해서 전해지고 있죠. 역대기서 기자는 이 거룩한 언약의 계보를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즉 이 계보는 구원사적인 계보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역대기서를 읽으면서 오늘 우리도 이 거룩한 계보에 동참하고 있음을 확신해야 합니다. 역대기서에서 기록하고 있는 희망과 회복, 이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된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는 이 거룩한 구원의 계보에 참여하게 되는 것이고 아담 위에 계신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역대기서의 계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완성되고 예수님 이후로 십자가의 언약이 주어지죠. 그러므로 십자가 언약 이후로는 혈통적인 계승이 아니라 믿음의 계승으로 구원에 동참하게 되는 거예요. 이로써 구원은 혈통을 넘어서는 것이 되고요, 모든 버려졌던 사람들, 즉 이 계보에 기록되지 않은 그 모든 수많은 민족들, 그들에게까지 십자가 언약이 확대가 되는 것이고 그들도 이 구원사에 동참하게 되는 거예요. 이것을 그래서 영적인 계보가 되는 겁니다.
이로써 구원은 혈통을 넘어서는 것이 되고 모든 버려졌던 사람들에게 구원의 소식이 전파되어서 온 인류로 하여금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동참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제까지 구약까지는 선민 이스라엘, 즉 선, 선민이란 이 구의 이 혈통이 이어지는 이걸 선택하신 거잖아요. 하지만 그 선택은 예수 그리스도까지 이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십자가 언약을 통해서 이것은 영적으로 재확대되어서 우리에게까지 이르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이 족보와는 상관이 없잖아요. 이 족보에 의하면, 이 계, 이 계보에 의하면 우리는 구원에서 버려진 자예요. 바울의 말처럼 우린 이방인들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구원의 완성이 되었다는, 이 구원사의 완성이 되었다는 거예요. 여기까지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까지를 예비하기 위해서 이 구원사를 준비하셨다는 겁니다. 역대기서는 그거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그래서 십자가 언약, 언약으로 인해서 이제 우리는 혈통이 아니라 믿음으로 신앙이 계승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는 것이고, 아담 위에 계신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는 것이고 구원에 참여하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믿음을 가졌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요 감사인지 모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낙원을 회복하고 영생을 회복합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못 불렀어요. 감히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못 불렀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라고 말씀하셨어요. 주기도문에서 그래서 가장 먼저 뭘 말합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주기도문은, 주기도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 기도를 하라고 그러는 거예요. 아버지께. 아버지께 기도한다는 건 뭡니까? 가족이잖아요. 아버지께 기도하는데 아버지가 기도를 안 들어주시겠습니까? 그러니까 기도는 즐거운 거예요. 기도는 감사한 겁니다. 기도는 아버지에게 요청하는 거예요. 아버지가 모든 것 다 들어주시는 거예요. 이겁니다. 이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아버지와 아들, 아버지와 딸, 가족 관계가 되는 거예요. 가족의 관계, 태초에 에덴 동산에서의 그 지고지순했던 사랑과 은혜 관계가 회복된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받아 누리면서 아버지께서 베풀어 주시는 참된 사랑과 평강의 삶을 누릴 수 있게 된 거예요. 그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루터는 종교개혁의 오 대 강령으로 오직 성경, 오직 그리스도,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이 다섯 가지 신조를 외쳤던 거예요. 그러면 이 다섯 가지는 지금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오직 성경, 오직 그리스도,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따라서 우리는 매일의 삶에서 이 다섯 가지 신앙의 신조를 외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때 참된 감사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충만히 채우실 줄로 믿으시면서 오늘 우리가 읽은 역대기서의 계보가 곧 우리 믿음의 신앙 고백이 되고 영적인 계보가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 그 영광에 우리 모두 동참하는 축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